안녕하십니까. 오늘 해볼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 삼입니다. 영상에 앞서 사운드 설정을 잘못해서 게임 소리가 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박죠.
오, 깜짝아.
What's the time?
플레이타임! 오, 뭐노? 응? 뭐야? What the fuck is this? 어, 나 뭐야? 어, <gasps> 준영이 보여, 씨. 어, 점프맷? 저기로 가면 되나 보네. 어? 어? 나 죽은 거야? <laughs> 아니, 뭐 저기서 죽게 만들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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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점프맵이 좀 약한데? 오케이. 응? <laughs> 이상, 이상한 거 있는데? 이거 타고 가는 건가 보다. 어? 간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엘리엇 루드윅입니다.
어, 안녕, 엘리어 고드루이.
오늘날 세상 모두 어느 정도는 진실을 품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보기엔 놓치고 있는 게 있었죠.
뭐죠?
아주 작은 걸요.
와, 이거 뭐냐?
그들은
음, 놀이터 안에 이런 게 있어.
웃음은 희망이고 아이들은 마음껏 웃어야 합니다. 그들은 사랑받고 안전한 가정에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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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눈. 어, 어, 내 눈.
그래서 전 플레이타임사의 설립자로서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 발표합니다.
우와.
플레이케어, 저희의 사내 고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고아원.
어디를 봐도 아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요소가 곳곳에 가득합니다.
우와.
웃음이 있어야 이 삶에도 의미가 있는 법이니까요.
어, 멋있는데?
가스 생산구역에 도착했네요.
와.
못된 플레이케어 시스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. 지금은 연기가 오른쪽으로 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왼쪽으로 불게 만들어야 돼요.
어, 이거다. 엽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! <laughs> 아, 바보냐? <laughs> 설마 처음부터겠어? 아, 씨발. 아, 아니, 거짓말 치지 마.
아오, 그냥.
어떡해! 누가 전력을 끊었어요. 제가 열쇠를 또 보냈는데 조각상 아래에 있어요. 그걸로 홈 스위트 홈에 들어가요. 그리고 그 안에 예비 발전기가 있으니까 찾아보세요.
홈 스위트 홈이 어디야? 여긴가? 뭐야? 뻘건데? 오. 에?
빨리 뛰어야 돼요.
왜요? 오! 뭐야? What? 에, 왜 이래? 뭔 소리야? 어?
안녕하십니까, 직원 여러분. 플레이타임에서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의 관리자가 늘 여기서 귀를 기울일 겁니다. 만약 수년이 지난 후에 돌아온다면 도저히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한 탓이겠지요. 당신은 어둠과 먼지 속으로 빠져들 겁니다. 알 수 없는 공포뿐이며 당신이 돌아오길 고대하고 찾아내려 안달이 나 있을 겁니다.
뭐야? 화면이 자동으로.
그림자 속에서 미소를 지을지도요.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.
네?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어? 아? 뭐요? 링이요? <laughs> 오. 아, 내가 환각을 봤나 보다. 어, 봐, 봤네. 오, 아파, 아파. 아. 아, 여기 있네. 아우, 씨. 존나 크네.
여기가 아닌가? 근데 이거 치지직 아니야? 어? <laughs> 아니 언제 또 파피랑 콜라보를. 어, 좁아.
안녕하세요.
어? 어, 안녕. 그걸 왜 보고 있는 거야? 안녕히 가세요. 와! 빠라바라바라밤. 이거 가져와서 여기다 꽂고 이렇게. 하하. 어, 씨발. 어, 어. 와, 이 잼민이 새끼. 와, 됐다. 어, 뭐야? 어, 어, 뭐야, 이 새끼. 어, 그, 어.
아니야, 안 돼! 놔줘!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. 도와주러 온 거야.
어, 뭐야, 이
이제 전부 다 설명해줄게.
그래.
가자.
아니, 이는 싸가지 없이 아까는 눈치 못 챘으면서 뭐 하는 거야?
너
응? 비밀 통로? 키 존나 크네.
있잖아.
<laughs>
난 적이 아니야. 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. 이곳엔 우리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.
뭔데?
같이 가자. 그래야 너한테 고통을 주고 우리를 괴롭힌 괴물들한테 복수할 수 있어.
왜 나한테 고충을 줘?
놈들은 혼자가 아니야. 원형인 프로토타입의 사도들이지. 함께 해줄래?
아, 돈 있니? <laughs> 아, 누르라고? 아, 말라. 오! 오.
도망치라고 하면 네가 정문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여버릴 거야. 넌 그 녀석이 무슨 짓을 했는지 전혀 몰라. 나랑 같이 죽여버리자. 모두를 구할 수 있게 도와줘.
갑자기?
이 일을 할 사람은 너밖에 없어.
어, 나
올리가 연락할 테니 일단 가. 조심해야 돼.
어디로 가라는 거야? 야, 안전하게 해준다며! 가지마! 어, 어, 나도 올라갈래. 어, 얘들아 같이 올라가자. <laughs>
저기, 저 파피한테 설명은 다 들으신 것 같네요.
어!
파피가 돔의 예비 전원을... 우와, 보세요. 당신이 홈 스위트 홈 안에서 켰던 발전기 기억나죠? 그건 그 건물에서만 쓰는 예비 발전기였어요. 방금은 홈 스위트 홈의 예비 전력을 여기로 끌어온 거예요. 이 근처는 어디든 위험하거든요.
이, 세 곳을 또 가야 된다는 거야?
특히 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요. 먼저 발전기를 킨 다음 나와서 학교 전선을 가운데에 꽂기만 하면 돼요. 조심하세요. 거기 누군가 있으니까 당신 편이 아닌
빡.
여러분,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. 출석 면제표 없이 복도로 나가지 마세요.
냉. 뭐야? 딜라이트 선생님인가?
잠깐, 넌 나치이고. 그래, 생각났다. 여기서 일했었지? 어떻게 살아있지? 여기 있으면 캣냅이 좋아하지 않을걸? 얼른 떠나. 널 위해 하는 말이야.
아, 선생님, 저도 나가고 싶은데 예, 맘대로 안, 안 돼요. 테이프와 도코 데스까? 어, 리얼 도코, 도코 데스까?
애들은 어디 있죠?
쌤 이름이죠?
제발요. 애들 어디 있냐고요. 혹시 직원들과 같은 곳에 있나요? 아니요. 무사하긴 한가요? 예.
예! <laughs>
가도 되나요? 아니요.
아니요.
그게 다였어요. 그렇게만 말했죠.
미쳤나봐.
내가 다 죽일 걸 알았으니까.
미친네 저거? 이 미친나. 아니요. 네. <laughs>
아, 참 말을 안 듣네. 그렇지? 그런 점은 다른 인간이랑 똑같다니까.
아니요.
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? 한번 들어보고 싶네.
아니요.
인체에 있는 혈관의 길이가 총 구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
아니요. <laughs>
인체에서 제일 작은 뼈는 인간의 장기를 더 알고 싶다면 수업 시간에 집중해주세요.
아니요. <laughs> 아. 오오오. 오. 어, 잠깐만. 오, 오.
어, 어, 잠깐만요. 아, 내가 보고 있어야 돼. 오, 씨발. 오, 오, 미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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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 생겨가지고, 씨. 오, 오, 이 미친년아. 오지마! 꺼져! 어, 안 열려! 어, 열렸어! 오지마! 와! 뭐가 작동된 거야! 아, 여기다! 와, 오지마! 와! 와, 오지마! 와! 길! 와, 전기! 와, 문 열지 마! 와! 와, 무서워. 와, 오지마! 한 바퀴 돌자, 이거. 으아! 오지마, 이 미친년아. 어, 꺼졌어, 씨발. 어! 씨발, 전기 찌리찌리 잘하잖아. 아, 왜 또 안 돼? 아, 어떻게 해야 돼? 아! 아, 보고 있었잖아, 씨. 오지마! 얘 어디 갔어? 여기 꼈냐? 어. 어, 어! 오지마! 으아! 와!